자, 이번 시간에는 선분의 길이와 거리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첫 번째 현의 길이. 자, 현의 길이. 자, 이런 원이 있고요. 중심이 C예요. 주어졌다는 소리입니다. 여기에 직선 L이 있습니다. 직선 L. L도 주어졌다는 소리입니다. 자, 현의 길이라는 건 뭐냐면 직선에 의해서 원이 이렇게 잘렸죠. 그래서 요거를 A라 하고 요 B라 한다면 현이 바로 여기 현이거든요. 요 길이를 구하라 하는 겁니다. 자, 반지름도 알고요. 반지름 R이라고 알고, 얘도 알고, 그 다음에 직선 L도 알아. 직선 L도 알아. 얘도 알고, 얘도 알고, 얘도 알아. 이랬을 때 AB를 구하라면 어떻게 하냐면요. 자, 얘는 요것도 반지름이고요. 얘도 반지름이잖아요. 그럼 얘는 무슨 삼각형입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등변 삼각형은 수선의 발을 어떻게 됩니까? 수직 이등분 되죠. 요것을 H라 할게요. 그래서 BH부터 먼저 구할게요. 자, BH는 어떻게 됩니까? 자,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자, 여러분 C를 알고요. 직선을 알면 어떻게 됩니까? 요 점에서 이 직선까지, 직선 알고 중심을 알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이 직선까지 수직거리를 구할 수 있죠? 그걸 D라 할게요. 얘 구할 수 있어요. 얘는 주어졌고요. 그죠? 그럼 얘를 구하는 건데, 얘는 뭡니까? 피타고라스 쓰면 요거 제곱 빼기 요거 제곱의 루트 되죠. 그죠? 루트 R 제곱 빼기 D 제곱의 루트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구하는 것은 현의 길이 AB를 구하는 거니까 AB는 뭡니까? 2배 BH죠. 그죠? 요 길이, 요 길이 똑같으니까. 그럼 얘는 뭡니까? 2 루트 R의 제곱 마이너스 D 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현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두 번째요. 두 번째. 접선의 길이를 구하자. 접선의 길이. 접선의 길이. 자, 이번에는 뭐냐면요. 원이 있어요. 중심도 알고요. 반지름도 알아. 반지름. 중심도 알고, 반지름도 알아. 반지름 R. 자, 그 다음에 한 점 밖에, 원 밖에 한 점 P를 알아. 얘도 알아. 알고, 알고, 반지름도 알고. 이럴 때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 자, 접선의 길이 뭐냐면 P점에서 접하는 요 선의 접점, 요것을 제가 T라 할게요. 요걸 우리가 뭐라 한다? 접하는 점, 접점이거든요. 그래서 요 점에서 요 접점까지 거리를 접선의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접선의 길이라는 거예요. 알겠죠? 이것을 구하자는 겁니다. 자, 보세요. 요점 알고 요점 아니까 여러분 두 점 사이 거리 구할 수 있죠. 이게 바로 뭡니까? CP 길이잖아요. 이 길이 주어졌어요. 왜? 요점 알고 요점 아니까 이걸 알아. 그 다음에 얘 뭐죠? 이렇게 하면 얘가 수직되면서 이게 반지름이죠. 반지름도 알아. 얘도 알고 얘도 알고 얘 구하는 거야. 그럼 PT는 뭡니까? P라고 쓰면 되겠죠. 루트 요거 제곱, 빗변의 제곱, CP의 제곱 마이너스 반지름 제곱. 이렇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접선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요 점에서 접점까지 거리를 접선의 길이라는 겁니다. 접선의 길이. 이해되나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풀죠. 반지름 길이가 5다. 자, 반지름이 R이 5다. 그 다음에 AB의 길이를 구하는데 원의 중심과 직선 L과의 사이가 4다. D가 4다. 뭡니까? 원의 중심에서 직선 L까지 거리, 수직거리가 요 4다는 소리야. 그럴 때 구하는 게 뭡니까? AB 길이 구하는 거죠. 그러면 AB는 어떻게 됩니까? AB는 2배 루트 어떻게 됩니까? R제곱 빼기 D제곱이죠. 그럼 여기서 R은 얼마입니까? 5라 그랬죠. 그죠? 25. D는 얼마입니까? 4라 그랬죠. 16. 자, 그러면 얘는 2루트 9죠. 자, 루트 9는 3이니까 6이란 정답이 되겠다는 겁니다. 자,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에 대해서, 자, 반지름이 3입니다. 반지름 3이고, 그 다음에, 원의 중심에서 P까지 거리가 얼마? 7이다. 얘가 CP가 7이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다. 이럴 때 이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 했어요. 자, 반지름 얼마라 했죠? 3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중심에서 요점까지 거리 얼마였죠? 7이라 그랬죠. 그러면 결국 뭡니까? 얘는 요 접선의 길이는 루트 CP의 제곱, 얘가 7이라 그랬거든요. 49 마이너스 R의 제곱, R 3이죠. 9. 그럼 얘는 루트 40이죠? 루트 40은 2루트 10이 되나요? 2루트 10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정리되고요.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378로 넘어갑니다. 쭉쭉 지워버리고. 자, 378페이지 정점 또는 직선과 원의 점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 밖에 점 하나가 있습니다. A가 있습니다. A가 있어. 그리고 원 밖의 점을 먼저 생각할게요. 그리고 중심이 C입니다. 이 원 위에 점, 움직이는 점 P가 있습니다. 자, P 다시 갈게요. 얘는 막 움직여요.
이럴 때 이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P점의 P 움직임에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거리가 달라지겠죠. 이렇게 거리가 달라지겠죠. 그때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하라. 자, 그러면 결론은 이겁니다. 여러분, 요 점에서 중심을 지나는 직선을 끄세요. 만나는 점을 여기 P라 할게요. P1. 자, 여기서 만나는 점을 P2라 할게요. P는 여기도 막 움직이니까 여기도 여기도 움직일 수 있죠. 그죠? 자, 이랬을 때 결국 P와 AP1이 여기서 이 원위의 점 사이의 거리 최소값이 돼요. 이게 최소값이에요. 자, 왜 그런지 설명해 줄게요. 최소값. 자, 최대값은 여기서 연결해서 여기까지 왔을 때 P2 했을 때 얘가 바로 최대값입니다. 최대값. 자, 요 점도 주어지고 요 C점도 주어지고 A점도 주어졌기 때문에 두 점 사이 거리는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그걸 제가 D라 할게요. 자, 여기서는 지금 요게 반지름이에요. 반지름. 자, 여기서 지금 한 거는 밖의 점은 뭡니까? D가 R보다 클 때를 생각하는 거죠. 알겠습니까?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된다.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여러분, P-가 여기 있다 합시다. 여기 있다 하면요. 여러분, 요거, 여러분 삼각형에서요. 삼각형에서 A, B, C가 있어. 여기 A고 여기 B고 C야. 자, 여기서 A가 제일 길어. 작은 두 변의 합은 어떻게 됩니까? 삼각형이 되려면 큰 변보다 커야 돼요. 이래야 삼각형이 될 수 있어요. 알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요 길이가 요 길이보다 작은 게 없다는 걸 지금 보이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보세요. 여기서 A, P-, P-가 어디든 있을 거예요. 요거 말고 어디 있을 거야. 그럼 여기를 합시다. A, P- 더하기, 자, 얘가 요거 R 할게요. R. R. 그러면 요거 R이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삼각형이 이루어지죠. 그죠? 그러면 요거 더하기 요거는 뭐죠? 이거보다는 크죠. 그죠? 얘가 뭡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지금 얘는 AP1. 자, 얘가 크다. AP1 더하기 R. 이게 AP1이죠? 더하기 R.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요거 요거 날아가죠. 그죠? 결국 뭡니까? AP-가 AP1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걸 붙인 이유가 뭡니까? P-가 P1 될 때 같아진다는 소리예요. 만약에 P-가 P1이 아니면 얘는 등호 성립할 수 없습니다. 근데 P-가 여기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등호를 이렇게 성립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뭡니까? AP1 이 여기서 중심을 지나는 직선을 꺼가지고 최초이고 만나는 요 거리가 바로 최소거리고 최대거리 이걸 했는데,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요. 최대거리가 이거 되는 이유는 보세요. 자, P-가 만약에 뭐 이쯤 왔다 합시다. 여기 P2-. 그러면 이 거리. 이 거리가 기냐? 이 거리가 기냐? 항상 이게 최대라고 했죠. 그죠? 자, 왜 그러냐면요. 보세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보조선을 끌게요. 그럼 이것이 R이야. 요것이 R이야. 그러면 여기서 D 더하기 R은 여러분 D 더하기 R은 어떻게 됩니까? 만약에 P2-가 P2가 아니라면 P2 아니면 어떤 점 관계없어요. 요거 더하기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얘가 요거 더하기 요거 뭐보다 큽니까? 지금 요거 더하기 요것이 이렇게 해요. D 더하기 R이 요거 더하기 요것이 얘 삼각형이 이루어지죠. 그죠? 얘가 P2가 P2-가 P2 아니면요 반드시 삼각형이 이루어져요. 그럼 뭡니까? D 더하기 R은 뭐보다 큽니까? AP2- 보다는 크죠. P2-가 P2가 아니라면 삼각형이 이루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는 이거보다는 반드시 커야 돼요. 근데 D 더하기 R이 뭡니까? D 더하기 R은 요것도 R이죠. 반지름이니까. 그죠? D 더하기 R은 뭡니까? 얘가 바로 AP2죠. 그죠? 되나요? 이렇게 되죠. 자, P2-가 P2만 아니면 얘는요 반드시 얘가 더 커요. 얘가 더 크다는 소리예요. 자, 그런데 P2-가 P2가 될 수도 있죠. 그죠? 여기는 움직이는 점이니까. 그렇다면 P2-가 P2 될 때 그때 등호가 성립한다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아니면 얘가 더 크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최대값은 뭐다? 얘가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는 얘보다 분명히 커. 근데 요거 더하기 요거는 뭐가 같습니까? 요거 더하기 얘가 반지름 얘랑 똑같잖아요. 이거랑 똑같다. 즉 얘보다 긴 것은 없다. 최대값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한번 정리할게요. 자, 원 밖에 한 점이 있어요. 밖에 한 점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 원위의 점 아무 때나 거리, 원위의 점이 뭐 여기 P다면 이 거리들은 최대값은 어떻게 된다? 중심을 지나면서 자, 이게 뭐죠? D죠, 그죠? 이 점과 알아주고 얘도 알아. 그럼 두 점 사이 거리 D에다가 R, 즉 다시 말해서 얘 최대값은 D 더하기 R이고 D가 R보다 클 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최소값은 어떻게 됩니까? 최소값은요. 여기죠, 그죠? 요 길이죠. 그럼 얘는 뭡니까? D에서 여기 A점에서 중심까지 거리에서 뭐 뺀 겁니까? 반지름 뺀 거죠, 그죠? 얘는 뭐죠? D에서 R을 더한 거고 최대값은. 최소값은 D에서 R을 뺀 요 길이겠죠. 얘는 D 빼기 R이다. 물론 여기서 D가 R보다 클 때 얘기하는 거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할 수 있겠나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제는 D가 R보다 작을 때 이럴 수도 있겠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되겠죠. 원이 이렇게 있고요. 중심 C가 여기 있어요. 근데요, A가요. 자, 중심 사이 거리가 R보다 작다는 것은 A가 여기 있다는 소리죠. 그죠? 그렇죠? P점은 여기 있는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원리로 어떻게? 요점과 중심을 지나는 것을 긋자. 그래서 결국 여길 때, P가 여길 때 P가 아니랄까? 최소값이에요. 최대값은 어떻게 됩니까? 여길 때, 여기가 P2랄까요? AP2가 최대값이 된다. 이것이 최대값이고 이것이 최소값이다. 자, 그럼 얘는 결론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지금 요 길이잖아요. 그죠? 요 길이. 요 길이는 뭡니까? 지금 요게 중심 사이 거리가 여기선 D였어요. 그죠? 맞죠? 그러면 최소값은 요 길이거든요. 얘는 뭡니까? 요거 반지름 R이죠. 그죠? R에서 뭐 뺀 겁니까? R에서 P를 뺀 거죠. 아, D. 죄송합니다. D. 요 R에서 요거 거리, 중심 사이 거리 빼주면 얘가 바로 최소값이 되고요. 같은 원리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요거 D죠. 그죠? D에서 뭡니까? 이거 R이죠. 얘 길이는 최대값이야. 얘는 D에서 R을 더합니다. 얘는 R에서 얘는 D를 뺀다. 자, 여러분 보세요. A점이 안에 있든 밖에 있든 간에요. 반드시 A와 중심 지나는 거였어요. 그죠? 근데 밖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최소값은 어떻게 됐어요? D 빼기 R이었어요. D가 클 때야. 그죠? 자, 최대값 뭐였습니까? 얘는 D 더하기 R인데, 자, 얘는 안에 있을 때는 뭐였죠? 최소값이 얼마죠? R 빼기 D. 이렇게 되죠. 그죠? R 빼기 T고. 그 다음에 최소값은 여기서는 밖에 있을 때는 D 빼기 R이야. 이때는 얘가 크고, 이때는 R이 D보다 클 때는 이렇게 돼. 그래서 요것만 자리 바꾸면 최소값은 똑같아. 최대값은 뭡니까? 이때도 D 더하기 R이고, 그죠? 안에 있어도 D 더하기 R이야. 되겠습니까? 자, 원리는 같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D가 크냐 R이 크냐 관계없이 이렇게 있으면 하나로 통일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최소값 M은 D 빼기 R의 절대값 씌우면 되고요. 최대값 M은 D 더하기 R이다. 이건 뭐죠? D가 크냐 R이 크냐 관계없이 최소값과 최대값을 절대값 씌워버리면 얘는 항상 뭐 0보다 크니까요. 그죠? 얘는 D 더하기 R은 R이 크든 D가 크든 똑같았으니까 얘는 절대값 씌울 필요 없겠죠. 그죠? 얘는 D가 R보다 크면 D 빼기 R, R이 D보다 크면 R 빼기 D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래 꺼버리면 R이 크냐 D가 크냐 신경 안 쓰고 우리가 공식을 쓸 수 있겠죠. 그죠? 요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됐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볼게요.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이 있다. 자, 반지름이 3이다. 얘 반지름 3. 3이 없다. 자, 원위의 점 P. P는 여기 원의 점. 여기 P는 중심에서 7만큼 떨어진. 자, 7만큼 떨어진. 자, 7만큼 떨어진. 중심에서 7만큼 떨어졌어. 그럼 여기 거기에 지금 A점 있어. 자, 얘 거리가 얼마입니까? 중심, 이 점에서 중심까지 거리가 7이야. 그렇죠? 이렇게 됐어. 자, 이럴 때, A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 보라. P점은 여기를 움직이는데, 자, P점은 여기를 막 움직여요. 그러면 P점이 여기 있을 때는 요 조건에서 요 거리가 되고, 그죠? P점이 여기 있을 때는 요 거리가 되고, P점이 여기 있을 때는 요 거리가 되는데, 최소가 되는 건 어디라 그랬죠? 요거 쭉 연결해서. 어떻게? 요 점, 요 거리가 최소 거리가 된다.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중심 사이 거리 7에서 뭘 뺀다? 3을 뺀다. 즉 얘는 최소 거리는 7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D에서 반지름 3을 뺀다. 그럼 최소 거리가 나와요. 최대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죠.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죠. 그럼 얘는 뭡니까? 요 두 점 사이 중심에서 요 점에서 중심까지 거리 7에서 최대값은 뭐를 3을 더한다. 반지름을 더한다. 그래서 최대값이 10이 된다 하는 거죠. 자, 3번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직선과 원위의 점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를 구하자. 자, 이걸 볼게요. 자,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원이 주어졌어요. 중심도 주어지고요. 중심도 주어지고요. 반지름도 주어졌어요. 반지름도 주어졌다. 중심도 반지름 다 주어졌어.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어떤 직선도 주어졌어요. 직선. L 주어졌습니다. 얘도 알고, 얘도 알고, 얘도 알아. 이랬을 적에 P점이 여기를 막 움직여요. 그래서 이 직선까지의 수직거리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 만약에 P점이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수직거리는 이게 되겠죠. 그죠? 맞죠? 요것을 제가 P-라고 해요. 이걸 H라고 해요. P-H가 바로 뭡니까? 요 점에서, 이 원위의 한 점에서 여기까지 수직거리야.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요. 자, 이거 구하는 요령을 잘 보세요. 요 직선과 평행한 직선이 원에 접하게끔 해주세요. 원에 접하게끔. 그러면 접하는 것은 평행하면서 원에 접하는 것은 두 개가 나오죠. 이것을 LY라고요. 자, 그 다음에 평행하면서 접하는 거 두 개 나오죠. 이렇게 그냥 이것은 평행합니다. 지금 평행한 게 애매하네요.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평행하죠? 평행한 것을 잡았어요. 이걸 L2라고 할게요. 자, 이때요. 그럼 보시면 지금 여기서 중심을 지나면서, 자, 여러분 접하니까요. 접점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끄면 어떻게 됩니까?
접하는 선이니까 다 수직이 되죠. 그죠? 근데 얘랑은 어떻게 됩니까? 평행하니까 얘도 이렇게 끄면 어떻게 됩니까? 이 중심을 지나는 요 직선. 어떻게 돼요? 요 수직이면 다 수직이고 얘도 평행한 수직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요. 여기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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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1일 때 요 점일 때 P점 여기 움직이는데 여기서 요 직선까지 수직거리가 제일 작아. 이것을 뭐랄까요? 뭐 K랄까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최대거리는 뭡니까? 이거야. 이거야. 여기 있을 때 최대거리. 그럼 결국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지금 얘가 어떤 직선이 있어. 이 직선의 평행선, 평행하면서 이 원에 접하는 걸 두 개 꺼. 여기서 하나 꽂고 두 개 생기지 않아서 그죠? 평행을 꺼. 그러면 지금 최대거리는 이 위에 있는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수직거리 중에 제일 큰 거. 만약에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수직거리는 이게 되겠죠. 그죠? 맞죠? 그러면 제일 큰 게 뭐냐 하면은 평행선 꺼서 접점 만들고 평행선 꺼서 접점이 나오죠. 그럼 접점은 중심 지날 때 항상 수직이야. 여기서 수직이야. 결국 얘는 직선이야. 근데 얘랑 얘랑 평행이니까 이렇게 꺼도 수직이야. 그러면 최소값은 어떻게 된다? 여기서 P1K. 이게 바로 최소값이야. 알겠습니까? 최소값이에요. 자, 그 다음 최대값은 어떻게 됩니까? 이것을 P, 이걸 P2 할게요. 접점은 P2. 그럼 어떻게 됩니까? P2K가 바로 최대값이 돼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됐습니까? 요 점 알고요. 요 점 알면 이 직선 아니까 수직거리 알죠? 그죠? 이게 바로 뭡니까? 이걸 D라 할게요. 수직거리. 그럼 얘는 D에다가 그 다음 뭡니까? 최소값은 요거 D에서 뭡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뭘 빼야 돼요? R을 빼야 되겠죠. R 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게 바로 최소값이에요. 최대값은 어떻게 됩니까? 자, 요 점 알고 직선 하니까 수직거리를 알겠죠. 그죠? 수직거리에서 뭘 더해야 됩니까? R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D에다가 R. 이렇게 되겠죠. 알겠습니까? 자, 한 번 더 정리할게요. 자, 원이 있습니다. 중심도 주어지고 R도 주어졌어요. 어떤 직선이 있습니다. 지금 직선이 주어졌습니다. 이럴 때 원 위의 점에서, 여기 있는 아무 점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길이, 수직거리. 자, 근데요, 여러분 딱 보시면 알겠지만요. 자, 요 점이 왜 최대가 최소가 되냐면요. 여러분, 여기서 조금만 벗어나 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요만큼 더 생기죠, 그죠? 그죠? 좀 여기서 마찬가지 조금만 벗어나도, 접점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요만큼이 더 생기니까 이 길이보다는 얘가 제일 작다는 소리예요. 최대값은 왜 그러냐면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최대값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얘가 여기 조금 벗어나서 여기를 합시다. 그럼 얘는 거리가, 수직거리가 이거죠.
그럼 얘는 뭡니까? 요만큼이 모자라죠. 얘보다, 그죠? 맞죠? 어디든 요만큼이 모자라죠. 여기 있으면 요만큼이 모자라죠. 그래서 최대가 여기 되는 거예요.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 자, 이것을 우리가 안다. 한 번 더 정리하면 중심에서 직선 사이의 거리에다가 반지름 R을 빼면 최소거리가 되고, 중심 사이 거리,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수직거리에다가 반지름을 더하면 얘는 이 원위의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최대거리가 된다. 어떻게 찾느냐? 이 직선과 평행한 두 접선을 긋자. 그래서 이 접점, 접점에서 거리가 바로 최소값, 이 거리가 최대값입니다. 하는 거죠. 자, 됐고요. 자, 그러면 자, 만약에 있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요. 이렇게 접했어. 이 직선이 접하는 직선이야. 그럼 얘는 최소값은 얼마입니까? 얘 위에 점, 얘가 바로 최소값 얼마죠? 0이 되겠죠. 그죠? 최대값은 어떻게 됩니까? 0이 되겠죠. 지름이 되겠죠. 그죠? 접하는 직선 같으면 최소값은 0일 거고 최대값은 지름 2R이 되겠죠. 그죠? 이해됩니까? 오케이? 이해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를 볼게요. 자, 4를 보면, 자, 반지름의 길이가 4인 원. 자, 반지름의 길이가 4야. 자, 얘 반지름 얼마? 4. 4야. 반지름 4야. 원의 중심에서 10만큼 떨어진 직선 L 사이의 거리. 자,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직선 L이야. 근데 중심에서 얼마큼 떨어졌어? 수직거리 얘기하는 거죠, 그죠? 얘가 10만큼 떨어져 있어. 알겠습니까? 이렇게 됐어. 자, 이럴 때 직선 L 사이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원위의 점 P에서. 여기서 만약에 여기 있으면 이게 거리가 되겠죠, 그죠? 근데 중심에서 여기까지가 10이야. 반지름 4고. 최대값은 어디서 나타나는 거였습니까? 중심 지나면서 여기가 최대값이 나타나고 여기서 최소값이 나타나죠. 자, 그러면 최대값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여기 이 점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수직거리 10에서 뭐 더하는 겁니까? 반지름 4를 더하죠. 그럼 얼마입니까? 10 더하기 4가 최대값이 되죠. 14. 최소값은 어떻게 됩니까? 10에서 뭐 빼는가? 반지름을 빼야 여기가 나오죠. 최소값. 얼마죠? 10에서 반지름 빼서 최소값은 6이 된다. 이렇게 14와 최대값 14, 최소값 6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죠?